면역력, 장에서 시작된다는 거 알고 계셨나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몸 면역세포의 약 칠십 퍼센트가 장에 있습니다. 그래서 장이 약해지면 감기, 염증, 알레르기까지 쉽게 찾아오죠. 즉, 장이 튼튼해야 면역이 강합니다. 그런데 장이 손상되면 음식 속 독소나 세균이 새어나와 장누수증후군이라 불리는 만성 염증 상태가 됩니다. 이게 계속 쌓이면 피로, 관절통, 피부 트러블, 심지어 혈관질환 위험까지 높아지죠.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항염 식단입니다. 녹황색 채소, 마늘, 생강, 미역, 등 푸른 생선, 견과류를 자주 드세요. 둘째, 유익균과 식이섬유를 늘리세요. 김치, 요구르트, 통곡물, 양파, 바나나가 좋습니다. 셋째, 스트레스와 수면 관리입니다. 수면 부족과 스트레스는 장내 염증을 키웁니다. 장의 균형이 바로 서야 몸의 염증이 줄고 면역이 강해집니다. 오늘부터 장을 면역의 본부로 생각해보세요. 알면 알수록 이로운 알알이가 전해드렸습니다.